지나갈게요.
맛냐, 맛냐 뭐해? 맛냐, 언니. 정수리 큰카 큰카. <laughs> 맛냐 삐졌어? 맛냐, <laughs> 언니 삐졌어? 왜? 누가? 누가 그랬어? 내가? <laughs> 미안해. 아, 미안해. 언니가 왜 미안해? 언니, 언니.
왜?
언니 얼빡샷. 형. <laughs> 언니 슬퍼? 슬퍼? 언니 슬퍼?
힘들어.
언니 여기서 살 거야?
여기서 살 거야.
안돼, 집에 가야지. 언니의 치마 올라갔어. <laughs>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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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흉해라. 아이고, 흉해라, 이거 흉해. 아유.
아유, 집에 가자.
아이, 집에 가자, 가자. 우리 다 했다, 다 했다.